산타 할아버지랑 루돌프랑 눈사람이 하루 보러 놀러 올 거래.
와! 나 안 가져왔어?
앞에 차가 있어 감사해.
맞아. 차선의 의미가 없어. 오늘 영업을 하시려나? 할 것 같다.
왜?
작은 불빛이 켜져 있어.
켜져 있어?
어.
그리고 여기 영업 중인 것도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와버렸어.
어, 아, 아니야.
아니, 불 켜져 있어. 간판에.
오픈이다.
오픈이다.
아니, 돌이야? 못 꺼주고. 근데 잠바도 못 꺼주고.
아, 너무 좋다.
주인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치? 집이 노란색이. 귀엽네. 응? 아주 귀여운 소년이 살고 있었어. 안녕, 하루야. 오, 음, 그렇지. 음. 겨울에 눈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아마이, 개맛은 엄청 커진 거야. 뭐지? 이것도 똑같이 가래. 이번에는 강아지가 왔어. 우리 다 같이 해보. 음, 새우가 들어있어. 어?
새우, 새우는 하루 줄까?
그래, 좋아. 음, 음.
너무 맛있지?
아빠 고맙습니다.
이것도 줄게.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음. 하고 또 반대로 저것도, 어, 그것도 안 매운 거라고 했어.
어, 하루 이것도 줄게. 새우.
음, 아, 얼마나 맛있을까. 좋아하는 거 다 있다, 하루가.
어, 새우 또 있다.
세 개나 있었어?
세 개나 있어.
하루 주자.
좋아하겠다.
아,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응, 어때?
맛있어.
맛있지? <laughs> 맛있지, 맛있지? 또 줄게. 음, 이걸 한번 먹어볼까?
살짝 매콤하다.
이거?
음.
음. 음. 고급져, 고급져. 어, 여기 히츠지, 양, 히츠지.
여기 뭐하고 있어? 초록색 이불,
차라리 이런 길이면 이제 괜찮은 거야. 이런 길을 운전할 만해,
어,
빨간
차라리.
어, 이야.
<laughs> 뭐야 이게? 그냥, 그냥 흰색인데 세상이? 하루야?
와,
하루 뭐 먹어? 케이크?
아니, 아니,
밥? 엄마는 지금 입안이 카레로 물들었어.
<laughs> 야, 향신료가 향이 있으니까 맛있다는데.
음. 고급져, 고급져.
어, 나 여기는 또 올 것 같아.
고급져, 고급져.
어.
아도,
하루 오늘 맛있었어?
어,
<laughs> 또 먹으러 올래?
<laughs> 좋아.
어,
여기 완전 무슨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나올 것 같아.
그니까 진짜 하루야 우리 크리스마스 마을에 왔다 지금. 내가 또 카페 하나를 찾아냈지요.
코토리?
어, 여기야. 우리 가려는 데가 여기 간판 보여?
어, 어, 인, 아, 뭐야, 뭐야, 가, 고양인가?
코가케 어, 키사시즈? 아, 다 왔어. 아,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삼 일이나 하신대 여기.
아, 차가워.
가 있어.
오, 한번 들어가 볼까?
나 여기 토끼 있어. 토끼 토끼 먹어봐 나.
こっち。
기분 퍼.
근데 가지고 어떤 맛이야? 달콤해? 잉. これ何？
코타츠 앉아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사러 갑시다.
<laughs>
야, 이거 진짜 따뜻하다. 와.
아, 이것도 먹어볼래? 아, 맞다. 너 콩으로 만들었다 저거.
응, 콩으로 만든 초코 케이크.
어, 맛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신축 말고 이렇게 구축을 사서 어, 살짝 리모델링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응, 응. 그니까, 그니까. 응, 응.
하루야, 오늘 어린이집 안 가고 엄마랑 아빠랑 노니까 재밌어? 근데 내일은 가야 돼.
네?
어린이집 가서 선생님하고 친구들한테 인사해야지. 오늘은 아빠가 쉬는 날이라서 우리 같이 놀러 온 거야.
이런 말 해도 되나? 인생 첫 땡땡이.
인생 첫 땡땡이. <laughs> 하루야, 너 웬일로 아빠 쪽에 있어? 응? 너 원래 엄마 껌딱지잖아. 어? 그래, 아빠가 뭐 하루 사줘야 될 거 있어? 응?
하루야, 코타츠 사주세요 해. 아빠 코타츠 사주세요.
아, 신기하지 않아?
응.
갑자기 웬일로 아빠한테 왔대?
코타츠 사주세요.
아, 아빠 뽀뽀도 해줘, 엄마. 이타다키마스.
아, 이거 진짜 딱 맞았는데.
힘내서 집에 돌아오셨대.
내가 와, 눈다.
설국이 된 홋카이도에서 보내는 첫 겨울입니다. 얼어붙은 도로 때문에 차도 마음대로 달릴 수 없고 걸음도 자연스레 느려지는 요즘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천천히 움직이다 보니까 그동안 보이지 않던 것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금까지의 일상이 목적지만 향해 달리던 급행열차였다면 홋카이도에 오고 나서는 느리지만 모든 역에 정차하는 일반 열차를 타고 있는 기분입니다. 언젠가 같은 목적지에 도착하는 거라면 천천히 가는 일반 열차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빨리 갔는데.
하루 밥 안 먹으면 아빠가 다 먹어야지.
아니, 네.
짠.
아,
맛있게 먹어.
하루 조금 통통해진 것 같다.
그래?
음.
추울까봐 옷을 두껍게 <laughs> 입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얼굴 살이 좀 쪘어.
<laughs> 쪘으면 좋겠어.
하루 어때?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그치, 아빠가 해서 그래.
음, 맛있겠다.
하루 밥 앞으로 아빠가 해줄까 엄마가 해줄까?
아니, 엄마가.
엄마가 해줘?
음,
아니, 엄마
오.
우리
도와주고 아빠가 하루, 아빠가 도와주고 엄마가 요리하고 아빠가 도와주면 돼.
아, 엄마가 요리하고 아빠가 도와주면 돼?
응.
알겠어. 혹시라도 아빠 없을 때 지진 나면은 하루가 엄마 이렇게 끌어안아줘야 돼?
아,
예?
그래야지 엄마가 아 무서워 이러다가 하루가 안아줘야지. 으, 안 무서워 이러니까.
예?
걱정 마. 엄마가 지켜줄게.
아니야, 아빠가 봤을 때는 하루가 엄마 지켜줘야 돼.
아니, 엄마도 강해. 그치? 엄마 안아줄게.
응?
응?
어린이집에 마음에 드는 남자친구 있었어?
응.
질문 끝나기 전에도 대답하는 거야?
남자친구한테 뽀뽀했어.
했어?
해줬다고?
응.
말도 안 돼.
진짜로?
응.
<laughs> 하루야, 그 도구를 써, 수저를. 아빠가 해준 게 그렇게 맛있어? <laughs>
미안하다, 야. <laughs> 그동안.
하루, 오늘 어린이집 안 가고 엄마랑 아빠랑 놀았잖아.
응.
어땠어? 재밌었어?
응.
그러면 내일 어린이집 안 가고 또 엄마랑 아빠랑 놀래?
응.
아,
아니면 어린이집 갈래?
그래.
오, 가야 돼.
에?
저,
아.
안 돼.
아예.
어린이집 가서 남자친구 만나야지. 남자친구 안 만나도 돼?
네.
아, 진짜? 그럼 남자친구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음, 그,
<laughs> 뭐라고?
남자친구. <laughs> 이것도 먹어. 먹어봐. 맛있다.
맛있어?
네. 네. 네.
네.
<laughs> 야, 진짜 맛있게 먹는다, 하루.
됐다.
<laughs> 다람쥐 같아.
이거 딸기, 여기,
멈출 수 없나 봐, 지금. <laughs> 그치? 아, 너무 맛있게 먹는다, 하루. 하루에 아빠 딸기 줄래? <laughs> 너무 맛있게 먹어. 하루가 아빠 것도 다 먹어라.
아, 여기, 여기 먹어봐.
아빠 먹으라고?
<laughs> 오.
아빠 먹어도 돼?
아, 여기 먹어봐.
어, 아빠 먹어? 진짜로? 줘?
아니,
어, 저 진짜 주나?
오.
설마.
아, 나도 먹어야지.
어. 나눠 먹어야 돼, 맞아.
아.
어. 그 아빠 줄 거야? <laughs> 아니, 하루야, 근데 너무 조금 준 거 아니야?
아.
<laughs> 그래. 그 마음이면 됐다. 딸기 맛있었어?
네, 아이고,
<laughs> 이제 아이스크림 달래? 딸기 맛. 이거 우리나라에서 뭐라 부르지? 이거 찰떡?
이거?
딸,
찰떡 아이스.
찰떡 아이스?
어. 와, 너무 예쁘게 생겼다.
딸기 마.
딸기 맛 찰떡 아이스인가 봐.
응. 하루는 잘라줘야겠다. 슝. 어, 하트네?
하트야?
하트야. 어.
어, 하트 모양이네 진짜?
이거 딸,
맛있지?
응.
떡이야.
응. 딸기 아이스크림. 딸기 찰떡 아이스크림. 음.
네? 맛있다.
음, 맛있다.
어, 맛있는데?
음.
우와, 맛있다.
아빠.